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맞춤법과 점자를 한꺼번에 익힐 수 있는 그런 시간이죠. 자, 오늘은 어떤 점자, 어떤 맞춤법이 기다리고 있는지 2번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아, 네. 자, 우리가 지난 오늘의 과제로 나갔던 내용이죠. 자, 밥과 나물을 쓱싹쓱싹 비벼서 땡땡땡땡 먹었다 라고 했습니다. 땡땡땡땡. 자, 대충 짐작은 맛있게 먹었다 하려고 했는데 땡땡땡 네 글자짜리니까 <laughs> 맛있게는 아니군요. 나물과 나물을 쓱싹쓱싹 비벼서 땡땡땡땡 먹었다. 여기 땡땡땡땡에 해당되는 점자. 여러분들 익숙하신 분은 뭐 금방 읽으셨을 것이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일람표로 하나하나 차분히 맞춰보시면 나오죠. 자, 우선 무슨 내용인지, 자, 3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네, 바로 이것이 양푼이째군요. 양푼이째. 자, 쓱싹쓱싹 비벼서 양푼이째 먹었다 라는 내용인데, 자, 양푼이째, 양푼, 푼 할 때는 피읍에다가 운자 약자 들어갔죠. 그 다음에 째, 요 쌍지읒 될 때는 된소리 기호 6점이 사용됐다라는 것. 자, 그러면 이것이 맞춤법에 맞나요, 틀리나요? 자, 답을 열어주십시오. 아, 네, 양푼이 째가 아니라 세 번째 음절인 이가 빠져야 되는군요. 양푼째. 예, 양푼째지. 우리나라 이 음식을 담아서 먹는 그 놋그릇이죠, 그게? 예, 그건 양푼인 것이지 양푼이, 이까지 붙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냥 양푼째, 양푼으로 우리가 이렇게 밥을 아니면 음식을 담아서 먹는데 양푼이가 아니라 양푼. 그래서 양푼에다가 접미사 째가 붙은 거죠. 양푼째 먹었다. 자, 우리가 이거를 맞춤법에서 이 째 대신에 채라고 쓸 경우가 많죠. 예, 양푼채 먹었다. 아니면 뭐 넝쿨채 호박이 굴러왔다. 이럴 때 넝쿨채라고 발음을 하지만은 표기할 때는 넝쿨째라고 해야 되죠. 넝쿨째랑 똑같은 동의어는 덩굴째죠. 덩굴, 넝쿨. 예, 그걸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째채 또 우리가 한 번 더 볼까요? 자, 뭐 희망이 송두리째 날아갔다. 이것도 송두리채가 아니라 송두리째. 그죠? 자, 아주 거센 폭풍으로 인하여 나무가 뿌리째 날아가는 것이지 뿌리채 날아가는 게 아니다. 자, 목이 마르다 보니까 그릇째 물을 마시죠. 그릇채가 아니라 그릇째 물을 벌컥벌컥 마시다. 자, 그러면 이제 자, 오늘의 과제 어떤 게 나왔나요? 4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네, 자, 약속을 땡땡땡 세 글자짜리입니다. 땡땡땡 어기다니 이번엔 요냥 조냥 넘어갈 순 없지. 자, 이렇게 돼 있어. 아, 잠깐요. 여기서도 예, 땡땡땡땡인데, 예, 그렇죠. 땡땡땡땡입니다. 자, 약속을 땡땡땡 어기다니 이번엔 땡땡땡땡 네 글자짜리 넘어갈 순 없지. 예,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게 점자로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글자인지, 그리고 이게 맞춤법에 둘 다 맞는지 틀리는지, 또 어느 하나가 맞고 하나가 틀리는지, 둘 다 틀리는지, 자, 한번 여러분들 맞춰 보시기 바라고 다음 시간에 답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